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번 영상은 척추의 정상 굴곡과 골반의 올바른 모양을 위해서 몇 가지 동작을 함께 해볼까 합니다. 우리의 디스크는 여러 개의 마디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. 마디와 마디 사이에는 충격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디스크가 끼워져 있답니다. 그런데 나쁜 구부정한 자세로 오랫동안 지속하거나 무거운 무게를 들어서 충격을 가한다면 그 디스크는 충격 역할을 해서 척추를 보호하는 디스크의 모양이 변하고, 모양이 변하면 척추에는 큰 손상을 입게 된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운동을 통해서 척추와 척추 사이에 적절한 공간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간단한 몇 가지 동작을 통해서 허리와 골반을 바르게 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꿀잠 주무십시오. 감사합니다.